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오랜만에 성주호에 왔습니다. 오늘 사실은 안동호를 갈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성주호에서 이제 손맛을 좀 많이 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진짜 약간 도전하는 느낌으로 성주호에 왔습니다. 자, 오늘 원태클로 왔는데, 자, 제가 미주를 구했습니다. 미루 주니어죠. 일반 H대로도 사용이 가능한 이 미주를 가지고 오늘 한번 배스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배스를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선글라스를 끼고, 이 미주가 진짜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와, 여기 배스 치어들 엄청 많네. 여러분 방금 알짜리, 여기 알짜리인가 봐. 여기 알짜리가 맞아. 저기 지금 배스가 나무 밑에 숨어있어요. 엄청난 빅배스인데 얘가 지금 엄청난 신경전을 <laughs> 하고 있거든요. 근데 주변에 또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쉽사리 제가 막. 자, 여러분 드랍 샷으로 바꿨습니다. 일단 아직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네. 오늘의 목표는 빅베이트였지만 빅배스의 목표도 있단 말이죠.
와, 이 자식 꼬여내기 진짜 힘드네. 나도 배스 잡고 싶다. 물었다! 아, 씨, 빠졌다! 이씨. 아, 물고 갔는데? 왔다, 드디어! 오! 드디어 잡았어, 나! 아, 이 녀석이랑, 와, 싸움을 내가,
싸움을 내가.
와, 여러분, 아, 진짜 대박. 내가 이 자식을 잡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공들였는지 몰라. 아, 여러분, 짠! 대박. 진짜 몇 시간 동안 내일했냐? 와. 아니, 여러분, 여기 딱 보이시는 자리에 알자리가 있는지 한참을 진짜 제가 싱커로 몸을 맞추고 난리를 부려도 계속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었던 녀석이거든요. 입질도 한번 안 해주고 진짜 계속 싱커로 몸을 계속 쳤는데도 지키고 있던 녀석인데 곧 산란할 것 같아요. 곧 산란하려고 이제 자리를 잡고 있었던 녀석 같은데, 네, 이렇게 성주호에서 알짜리 낚시 <laughs> 나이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나이스. <laughs> 진짜. 야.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어요? <laughs> 지금 빅배는 안 될 것 같고 알짜리 낚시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요 밑에 알짜리 많지.
네, 알짜리 낚시해야 될 것 같아요. 알짜리. 아, 네, 한 마리 알짜리로 잡았어요.
사진 한번 같이 찍어도 돼요.
아, 네, <laughs> 그럼요.
진짜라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줘야지 당연히.
<laughs>
아, 나도 그것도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말을 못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언제든지요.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얼굴 좀.
하나, 둘, 셋. 한 번 더.
그렇지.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옷을 너무 덥게 입고 와가지고 지금 추울 것 같아. 화가 난 거는 맞는데 지금 쉽사리 지금 공격을 안 하고 있어서 내가 너무 보이나? 내가 안 줄까? 땅바닥에? 이러면 안 보이려나? 오, 뭐야! 오씨! 아, 훌치기 됐구나. 먹은 게 아니라 훌치기 됐어. 몸통 박치기 하려고 하다가 훌치기가 돼버렸어. 아싸! 왔다! 이야! 드디어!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이야! 안 돼! 안 돼! 아, 빠져버렸어. 아, 제대로 공격했는데. 아, 고프로 키고 뭐 한다고. 아, 보여드리지도 못했네. 드롭봉 해가지고 탁 올렸는데 없어졌어. 다시 안 올 것 같아, 얘는.
공격해! 여기가 네 알자리잖아. 짠! 여러분, 오늘 성주호에 한번 와봤는데요. 처음에 목표는 저번에도 성주호에서 빅베이트 성공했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마수를 하자 싶어가지고 성주호에 왔거든요. 근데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알짜리 배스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까지는 아니고 좀 생각보다 한 몇 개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딱 들었던 그 알짜리 하나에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싱커로 몸을 맞춰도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그 녀석을 계속 잡고 싶어가지고 오늘 조금 한 자리에서 무리하게 낚시를 조금 오래 했고, 그리고 나서 최상류 와가지고도 알짜리를 많이 봤어요. 알짜리를 한 2개, 3개까지 봤는데 한 번은 이제 앉아서 편하게 낚시를 하다가 이제 잡고 들어 올렸는데 이제 바늘이 빠짐과 동시에 이제 털려버려가지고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아무튼 빵 좋은 녀석 한 마리 잡았다 놓친 <laughs> 그런 배스 한 마리 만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이제 한번 꼬여내보겠다고 열심히 열심히 한 거의 1시간, 1시간 반 동안 자리 잡고 낚시를 계속 해봤는데 너무 안 물어. <laughs> 너무 안 물어요. 그래서 진짜 물도 못 마시면서 낚시를 오늘 해가지고 도저히 어지러워서 못하겠다. 그리고 또 너무 오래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배터리도 다 방전이 돼버려서, 저의 배터리도 방전되고 카메라의 배터리도 방전이 돼버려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성주호 왔는데 지금 이제 알짜리 이렇게 지키고 있는 거 보니까 촬영 시점으로 이후에 오면은 이제 아마 치어를 돌보는 애들도 많이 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요. 그래요. 오늘은 한 마리로 만족하죠. 한 마리 반이네. 잡았다 놓쳤으니까. <laughs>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지만 너무너무 힘들었고 오늘. <laughs> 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끝!